농어촌 지역의 소규모 학교들이 해외 학교와의 교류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비록 시골의 작은 학교라고 하지만 다른 나라의 친구를 사귀는 건 물론이고 다양한 문화까지 체험하면서 아이들은 세계 속 시민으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황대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국의 전통민요 ‘아리랑’. 우리 학생들의 관현악 연주에 이어 대만 학생들이 리코더로 화답합니다. 흥겨운 사물놀이가 귀를 즐겁게 하는가 하면 현란한 무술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대만에서 온 반가운 손님에 모처럼 들썩이는 학교. 어색한 눈빛도 잠시, 학생들은 금세 친구가 됩니다.
말은 안 통했지만 대만 애들이랑 오랜만에 공부하니까 친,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하는 것 같고.
경북 영천의 자천초등학교와 대만 자제초등학교의 우정은 지난해에 이어 이 년째. 지난해 대만을 방문한 자천초등학교 학생들을 위해 올해는 대만 학생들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를 체험하는가 하면 컴퓨터로 프로그램을 짜는 코딩을 게임으로 즐겨봅니다.
在台湾，我们没有玩过这种游戏，韩文，所以我们都会问同学。然后我觉得这样的互动可以让我们更亲密。
자천초등학교의 학생은 모두 마흔세 명, 한 학년에 한 반씩 예닐곱 명이 전부입니다. 늘 폐교 대상에 이름을 올려온 작은 학교입니다. 하지만 적은 학생 수 덕에 학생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악기로 노래로 또 그림으로 국제교류 활동에 적극 나섰습니다.
다른 나라에 대한 문화도 한번 접해보고 다른 학생들도 같이 만남으로써 그렇게 자연스럽게 한 번 더 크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두 학교는 앞으로도 한 해씩 번갈아가며 서로를 방문할 계획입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더라도 몸, 몸짓, 손짓, 발짓을 해가면서 그 대화를 하는 것을 보고 참 신기하게도 생각을 하고 대견하게도 생각을 하고 이런 교류를 확대해야 되겠다는.
국제교류를 이어가는 작은 학교는 경북 지역에만 모두 스물한 곳에 달합니다. 사라질 위기에 처했던 시골 마을의 작은 학교들이 세계 속의 학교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EBS NEWS 황대훈입니다.